반갑습니다. 사구팔오 공인중개사입니다. 전주 완산구 효자동 쪽 서도프라자 근처에 있는 통닭집 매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두 갈래로 보이시면 유튜브 앱을 설명란 하단에 걸어 놓으니까요. 그거 보시면서 보시면 되고요. 어, 위로 올리시면 하늘이 보이고요. 아래로 내리시면은 바닥이 보일 거고요. 옆으로 쭉 가시면 제 얼굴이 보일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홀이 보니까요. 어, 일곱 개 테이블이, 여섯 개 테이블, 일곱 개 테이블 되겠네요. 네. 여덟 개, 아홉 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주방이 넓어요. 네, 화장실 모습입니다. 그냥 남녀 공용으로 쓰실 수 있게 분리는 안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